스네이크리오 지렁이 키우, 아니 뱀 키우기 이 편 시작합니다. 앞편에서 <coughs> 주었고 이제 천오백 점을 <coughs> 찍을 건데요. 아까 삼천 점을 찍으려고 하다가 도저히 남은 시간 안에 끝낼 수 없... 아, 렉! 아! 아! 렉. 어쨌건 도저히 끝낼 수 없다고 생각돼요. 한 편 안에 삼천 점을 천오백 점으로 줄였습니다. 근데 지금 판세로 봐서는 충전을 하면서 하는데 충전을 하면 렉이 걸려요. 그래갖고 천오백 점도 어렵지 않을까. 한 천 점까지? 그 정도 한번 예상해봅니다. 자, 일 등 옆에서 달라붙어 다니고요. 작네, 일 등이. 아, 주황이가 꽁무니가 길어요, 꽁무니가. 자, 큰놈 삼 등이죠. 자, 삼 등 죽였고요. 아이, 또 날파리 꼬이네. 아이, 날파리, 아. 저 날파리들은 그냥 비매너 유저입니다, 비매너. 물론 저도 누구 죽, 죽, 누가 죽여갖고 그거 뜨면은 막 날파리처럼 저도 그러긴 하는데 저 정도로 심하게 달려들지는 않는. 자, 죽였고요. 어이씨. 먹으려고 했지, 죽으려고. 네, 제가 안 죽였지만 어쨌건 죽었고요. 자, 천오백 점 찍을 것 같은데 이, 이 상태로라면. 네, 이 게임 이름 스네이크 리오고요. 슬리더 리오를 베낀 게임입니다. 핸드폰으로는 이게 조작도 쉽고요. 컴퓨터로 하면은 뭐 그 슬리더 리오가 백억 배는 낫지 않을까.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아마도 일 등일 걸로 생각되고요. 맞네요, 일 등. 가속 써서 옆으로 붙으며 살짝 이렇게 피해주고요. 이거, 이게 더 꿀입니다. 저것보단 이게 꿀이에요. 일 등은 이게 몸뚱아리가 길면 길수록 뿌리뿌리 나와서, 그러면 천오백 점 내기 말고 그냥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이백 점. 일단 천오백 점은 무조건 할 것 같고요. 벽에 부딪혀서 죽는다거나 그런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지만 않는다면.
한 천오백 점 찍고 나서 목표를 이천 점까지 해보고 이번에 죽으면은 그냥 방송 끄겠습니다. 시간도 없고. 자, 가두리 양식장. 여기 있어봤자 어차피 죽죠. 아! 자. 아, 뭐 삼 분이니까 뭐. 좀만 더 해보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놈 죽어라. 인바라? 어, 죽였네요. 아, 누군지 모르지만 저 나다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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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름. 어쨌건 저놈 짜증나네요. 근데 저놈도 죽, 사장이네. 저 죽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순위권 킬러 갑니다. 자, 딱 요때가 좋은 때죠. 순위권 킬하기에는. 백은 너무 크고요. 그래갖고 속도 줄이고, 아니, 크게 줄이고, 점점 더 굵은 놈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 아, 옆에 있는 초록이 뭔가요? 아, 방해꾼. 자, 안녕하세요. 순위권 킬러예요. 저놈 뭐예요? 버드 헌터? 아이, 됐고. 자, 순위권 죽이러 가보겠습니다. 자, 길 가다가 있는 요런 작은 시체라도 먹어주고. 안녕하세요. 죽였어요. 우와, 거대하시네요. 아까 제가 죽이려다가 제가 죽었던, 아, 옆에 있던 저놈 뭐야? 아까부터 저놈을 죽이려고 하면 옆에 있던 꼬맹이들이 자꾸 저를 막네요. 이런 젠장. 자, 그럼 이번 판 막판으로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아, 아, 한 번만 더 하죠. 아, 죄송해요. 계속 막판 막판 하면서 계속 더 하고 있네요. 그럼 뭐 삼 위, 탑쓰리 안에 드는 사람 중에 한 명을 죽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 가다가 갑자기 잭팟 터져주고 일 등아 죽어라. 자, 일 등 시체 먹고 끄겠습니다. 자, 아니, 마지막으로 천 찍고 끝낼까요? 그거 찍을 것 같은데. 네, 천 찍고 끝내죠 뭐. 어차피 이건 못 찍을 수가 있네요. 자, 그럼 끄겠습니다. 여기까지가.